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주님의 신들매도 감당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김을 받고 오늘 귀하신 학교 선교사님들과 신실한 학부모님들을 위한 기도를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큰 가르침을 주시는 분들이 바로 여기 계신 귀하신 선생님들이십니다. 지난 2년여 기간 동안 팬데믹으로 혼란스러운 교육 현장에서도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애써오신 고귀한 학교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 귀한 헌신을 통해 지금 이 땅의 명문 학교들의 기독학생 기도 모임과 기독 동아리가 다시 들풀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두가 상황만을 탓하고 있을 때 한 선생님의 기도로 일어선 순결한 학생들은 서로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리더로 준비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도와 물질로 동역하는 학교 학부모 기도회를 기억하여 주세요. 학부모님들이 믿음의 선생님들과 기독 공동체를 끝까지 보좌하고 가정에서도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다하게 도와주세요. 이 결실의 주인공들을 제81회 전국 교육자 학부모 동계 수련회를 통해 한 자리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를 위해 달려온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전국 교육자 선교회를 주님 오실 그날까지 축복하시어 다음 세대에 향한 비전을 완수하게 하소서. 오늘 두 번째 연사로 나서신 제주 나무와 수박교 교장 선생님 권오희 목사님께 성령님 임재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교육을 선포하실 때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주님이 주신 사명, 학원 복음화로 하나 되어 일떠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참 스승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